네, 안녕하세요. 어, 저는 태재대학교 부총장이면서 에이아이 융합전략대학원장을 맡고 있는 맹성현입니다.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은 세 권이 있는데, 어, 첫 번째 책은 그, 어, 하버드의 선물이라는 제목의 책으로 어, 하버드 대학 그 경영대 교수로 있었던 사람이 쓴 책으로 그 제자하고 어, 대담을 하는 이제 그런 형식이고요. 어, 경영학에 관한 얘기를 하기보다는 그 경영학적인 것을 배경으로 해서 어, 삶에서 부딪힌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어, 어떤 교훈하고 그 다음에 그 대처 방법 같은 것을 알려주는 것이기 때문에 어, 누구나 아, 살아가면서 겪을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좀 반추를 해볼 수 있는 이제 그런 좋은 책이라고 생각이 되고, 어, 특히 젊은 사람들한테 굉장히 좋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두 번째 책은 어, 그 서울대학교 김기현 교수가 쓴 그 인간다움이라는 책인데, 어, 특히 요즘 이제 그 에이아이 시대를 맞이해서 그 인간과 어, 에이아이의 어떤 공존 관계를 볼 때, 아, 인간은 좀 더 인간다워야 된다는 그런 면이 있을 것 같잖아요. 그래서 그 인간다움이 뭔지에 대해서 어, 역사적으로 어, 어떻게 진행되었는가를 또 설명하고, 어, 마지막에는 이제 에이아이 시대에 어, 어떤 인간다움이 필요한가 이런 거를 설명까지 해주는 어, 제가 아주 감명 깊게 읽은 책이고, 어, 뭐 예를 들면은 그 역사적으로 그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감정에 관한 거, 또 이성이 출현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역사적으로 여러 가지 사건이 반복이 되면서 어, 인간이 자유를 갖는다는 거. 그래서 그 세 가지를 중심으로 인간다움이 뭔지를 잘 풀어내고 있는 책이라서 추천을 드리고요. 네, 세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책은 어, 제목은 느끼고 아는 존재라는 책이고, 그 세계적인 뇌신경과학자인 그 안토니오 다마지오라는 사람이 쓴 책입니다. 어, 그분이 여러 가지 책을 썼는데 제가 보기에는 어, 느끼고 아는 존재라는 책이 아마 일반 대중한테 가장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책이기도 하고, 그 내용은 사실 그 인간의, 인간이 느낄 수 있고 알 수 있는 그 필링하고 knowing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, 그 부분이 지금 현재 인공지능 시대에 인공지능이 어, 이제 굉장히 에, 굉장히 높은 지능을 가지고 아는 것이 많은 상태인데, 어, 반면에 느낄 줄을 모르기 때문에 그 인공지능하고 인간을 대비시켜서 어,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길을 생각하는데 큰 그 어떤 울림을 줄 수 있고, 또 그 인간성, 인간성을 어, 좀 규명하고 어, 대비시켜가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를 이렇게 결정해 나가는데 어, 큰 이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